안녕하세요. 2024년 11월 12일 화요일입니다. 오늘은 제요 블루베리 자가소병이고요. 대략 한 25평 됩니다. 오늘 드릴 말씀 뭔가 하면, 제가 이제 공간 활용을 좀 저는 되게 중요시합니다. 텃밭 작물 하다면 대부분도 그렇게 할 수밖에 없고요. 우선은 이제 여기 좀 좁게 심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부 요런 거 전부 다 집에서 화분으로 키우던 건데요. 보기는 이래도 이게 수령이 한 20년 됐습니다. 밑에는 굵어요. 이게 밑에는 굵습니다. 예. 화분에서 키우던 거 옮기 심었는데, 그걸 따라서 오늘 드릴 말씀 뭔가 하면, 이렇게 이제 그 블루베리 사이에 심어 가지고 자가소병으로 활용할 수 있는 것 두 가지 제가 추천을 해 드리겠습니다. 뭔가 하면, 보시다시피 이게 달래입니다. 달래는 특성이 키가 크지 않는다. 그리고 뿌리에서도 번식이 가능하다. 그리고 나중에 그 주화가 생기면서 위에 생기는 그런 그 주화가 형성돼 가지고도 번식이 가능하다. 그 두 가지 번식 방법이 있는데요. 이렇게 한번 형성되면요, 중간중간 솎아서 뽑아 먹어도 얘들을 그 흔히 하는 말로 씨를 말리지를 못합니다. 왜? 중간중간 남은 포기들이 또 번식하고 번식하고 뽑을 때 뜯겼던 그런 또 뿌리들이 또 남아가지고 올라오고 올라갑니다. 그래서 이런 그 달래, 그리고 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뭔가 하면 부추입니다. 부추. 예, 부추. 요런 거 이렇게 포기 포기 사이에, 블루베리 포기 사이에 이렇게 심어 놓으면요, 자가소병은 사실은 이거 많이 필요 없어요. 이렇게 한 뼘씩 되는 이런 그 무디기, 이런 거를 대략 한 7, 8군데만 심어 놔놓으면요, 실컷 먹습니다. 그리고 농장에 저 같은 경우는 누구 오면 한 번씩 잘라 가지고 선물도 주고 그래요. 집 와서 부침개라도 구워 먹어라. 이렇게 제가 중간중간 이렇게 그 부추를 이렇게 여기도 심어 놨잖아요. 여기도 심어 놨고, 여기도 심어 놨고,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심어 놨고, 이렇게 다 부추입니다. 부추. 이런 식으로 부추하고 제가 전구지를 심어 놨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제 활용을 한다. 이런 말씀을 드리고, 이렇게 하면 아마 솔솔 참게 그런 재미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블루베리는 생각보다 키가 안 크잖아요. 그리고 또 저렇게 나무 밑에 심어놔도 빛을 충분히 봅니다. 빛을 충분히 보고, 특히 이런 봄에는 이렇게 싹이 돋기 전에 먼저 부추가 먼저 올라옵니다. 봄에 올라오는 부추는 그 사이도 주지 않고 신랑 즉 남편을 준다 이런 옛말이 있는데요. 이제 지금은 다 그 거짓말이겠죠. 사이 볼 정도 되면 사실 신랑 안 줍니다. 차라리 사이 주지. 예. 어쨌든 이렇게 부추라든지 이렇게 달래 이런 거 심으면 놓으면 좀 좋지 않겠나 라는 말씀을 한번 드려봅니다. 그리고 금년도는 저도 실험적으로 이쪽에도 역시나 좀 그 상태가 안 좋은 제가 블루베리 다른 농장에 폐기하는 거 제가 얻어가지고 심어놨는데요. 역시나 상태는 안 좋습니다. 안 좋은데 요 사이에 또 뭐를 심었는가 하면, 저는 꽃을 좋아하다 보니까 요렇게 그 코끼리 마늘을 심어놨습니다. 코끼리 마늘을. 예, 그러다 보니까 이쪽 한 골은 코끼리 마늘이 좀 제법 많이 심겼습니다. 이것은 제가 내년에 꽃을 보려고 심어놨습니다. 밖에도 제가 두둑 한 판을 해가지고 코끼리 마늘 심어놨는데, 여기도 이렇게 코끼리 마늘 심어놨다. 왜? 꽃을 보려고. 실험적으로 코끼리 마늘도 잎이 큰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그 블루베리가 성장하는 데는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 이쪽은 뭐 상태가 안 좋은 걸 심었더니 역시 상태는 지금도 역시 안 좋습니다. 안 좋지만은 어차피 이쪽은 크게 키울 블루베리가 아니에요. 왜냐면 이쪽이 지금 너무 무성하기 때문에 이쪽은 너무 커도 좀 문제가 됩니다. 그래서 이쪽 한 골은 제가 어차피 없애야 될 골인데 이쪽 나무가 곧 크기 때문에 우선 이렇게 따먹어 봅니다. 요건 참고로 국하고요. 소국 예쁘게 폈죠. 아이고, 벌도 보이네요. 호박벌. 예. 이렇게 잠시 이 블루베리 사이에 심어 놓으면 좋은 그런 그 자가 소비용 채소 두 가지 추천, 달리하고 부추 한번 심어 보시길요. 너무 많이는 심지 말고요. 그리고 텃밭은 제가 봐서는 5포기에서 한 10그루만 제가 이렇게 블루베리 키우면요 실컷 먹습니다. 저는 이 공간을 좀 약간 넓게 만들어 한 25평 만들어 놨기 때문에 여기에 지금 blackcurrant 그리고 아로니아 블루베리가 있습니다. 저는 1년 내내 냉동고에 넣어놓고 갈아 먹기 때문에 저는 좀 이 정도는 또 심어야지 1년 내내 먹습니다. 저는 계속 먹기 때문에 아침마다 주식이거든요, 이게요. 예, 그래서 좀 많이 심은 편인데, 현재 이렇게 꽃눈은 잘 맺히고 있습니다. 요즘 영상 찍는 도중에 바람이 많이 붑니다. 아마 영상 소리에 바람이 엄청 크게 바람 소리 들릴 수도 있어요. 이 휴대폰으로 영상 찍으면 바람 소리가 조금만 불어도 되게 강하게 들리더라고요. 강하게. 참고로 이해하시고요. 그리고 이제 겨울철 해야 될 거는 제가 그 다른 영상에서 설명드렸지만은 제일 중요한 것은 그 겨울에 물 주기를 하셔야 됩니다. 물을 충분히 주고 월동을 하셔야 되고, 그리고 이게 이제 그 블루베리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그 흙을 그 저는 여기 이제 왕겨하고 뭐 톱밥이나 왕겨 아니면 저는 여기에 소나무 그 파쇄목을 집어넣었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 겉흙이 유기물이 좀 많은 편입니다. 그렇게 뭐가 많이 생기는가 하면 지렁이라든지 그리고 굼벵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토양살충제를 뿌려주면 좋은데 제가 추천할 토양살충제는 없습니다. 왜냐하면 알아서 임의적으로 뿌려주셔야 돼요. 등록된 토양살충제는 없다. 제 기억에는 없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다른 작물은 토양살충제가 등록되어 있는데 배추, 무, 다른 뭐 과수 이런 거 다 있는데 희한하게 블루베리는 등록된 토양살충제를 제가 본 기억이 없어요. 최근에 또 어떤 게 생기는지 그건 모르겠어요. 그 많은 농약 중에서도 등록된 토양살충제는 없다. 하지만은 이게 이제 요런 겨울철에 지금 뿌려주면 보통 약효가 뭐 길어도 40일 내지 50일 가잖아요. 뭐 목해 같은 경우는 한 70일 정도 가지만은 나중에 우리가 블루베리를 따먹을 때까지는 약효가 거의 다 떨어집니다. 그런데 이게 토양살충제를 안 뿌리면 이게 뭐가 많이 생기는가 하면 지렁이나 굼벵이가 있다 보니까요. 여기도 구멍이 보이잖아요. 들쥐라든지 아니면 두더지, 이게 굴을 파고 삽니다. 그러면 여기도 이제 한 나무 죽었잖아요. 이게 자꾸 죽는 원인이 뭔가 하면 밑에 굴을 파고 들어가니까 밑부분이 공기가 들어가니까 결국은 뿌리가 장애를 받습니다. 특히 블루베리는 이게 뿌리가 천근성입니다. 그리고 미세근이 위에 엄청나게 많고 밑에는 별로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그 두더지라든지 들쥐 이런 것들이 굴을 파고 살기가 아주 좋은 적합한 땅 거예요. 왜냐하면 밑에 굴을 파고 들어가도 자잘한 그런 실뿌리처럼 천근성으로 위에 뿌리가 많기 때문에 굴을 파도 그 굴이 무너지지 않는다. 그러다 보니까 이런 데를 더 좋아할 수밖에 없고, 그리고 이런 유기물들이 다 덮여가 있으니까 겨울에도 그 굴 속이 덜 춥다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월동 전에 토양살충제 좀 뿌려주는 게 좋지 않겠나. 그렇게 물주기 기본, 그 다음에 토양살충제, 그리고 마지막에 저는 며칠 전에 제가 살포를 했는데요. 깍지벌레 방지하기 위해서 낙엽 전에 한번 깍지벌레 약을 필히 좀 방지해 주면 좋습니다. 특히 깍지벌레는 이런 줄기 부분에 있는 게 아니고 잎 뒷면에도 붙어 있거든요. 하얗게 뭐 산호밀 깍지벌레라든지 뭐 가루 깍지벌레 여러 가지 깍지벌레가 있어요. 그래서 세 번째, 그 낙엽 지기 전에 필히 방제를 한번 해주시는 게 좋다. 그러면 이런 그 열매가 없을 때 방제해 줌으로 해가지고 나중에 꽃이 피고 열매를 할 때는 방제를 안 해도 된다. 그리고 나중에 그 블루베리를 따고 난 다음에 그때는 꼭 보면 7월달 8월달에 뭐가 생깁니까? 흰불나방이 생겨가지고 확 번지잖아요. 그때는 천장 흰불나방 때문에 꽃을 다, 그 블루베리 다 따고는 한 번 더 방제해 주시면 되기 때문에, 그러면 1년에 한 두세 번만 약을 치면 되는 게 이 블루베리입니다. 그리고 우리가 먹는 블루베리 열매에는 약을 안 쳐도 되는 게 또 이 블루베리라. 그러니까 요 시기에 깍지벌레 좀 방지해 주시고, 그리고 토양살충제 어떤 걸 제가 권하지 못하겠습니다. 왜냐하면 PLS 등록된 건 없다. 자가소병이기 때문에 판매용은 뿌리시면 안 되겠죠. 판매용은, 자가소병은 그렇게 해가지고 바닥에 있는 지렁이라든지 그리고 굼벵이 이런 부분들을 좀 잡아줌을 해가지고 두더지라든지 들쥐가 구멍을 좀 파고 굴을 좀 덜 파는 그런 조건을 좀 만들어주는 거, 이게 좀 좋지 않겠나, 이런 말씀들을 제가 곁들여 봅니다. 제가 다른 영상 바로 올렸었는데요. 이제 추가를 한 이유가 제가 설명하면서 그 부분이 빠져가지고 다시 한번 추가를 해봅니다. 그리고 꿀팁, 이렇게 사이에 부추라든지 그리고 달래 심어 놓으면요 아주 솔솔 참게 좋습니다. 특히 된장 끓일 때 이런 부추 넣으면요 확실히 맛이 다르죠. 부추나 그리고 국 끓일 때 냉이, 된장 끓일 때 부추, 이것은 맛을 달리합니다. 그래서 이런 꿀팁 한번 전해드려 봅니다. 그리고 부추나 달래 이런 것 좀 특히 블루베리는 생육기 때 거의 대부분 열매 달았을 때 약을 안 치기 때문에 부담 없이 또 먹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블루베리 다 따고 난 다음에 그때 약을 칠 때는 또 요령이 뭔가 하면요, 이런 부추는 한번 바짝 잘라 가지고 그 위 잎을 이쪽으로 잘라 가지고 수확을 해 먹고, 그러면 밑에 없잖아요. 버리고 난 다음에 약을 치시면 됩니다. 그러면 약 치고 난 다음에 다시 이제 자라잖아요. 그러면 언제나 이런 부추는 약하고 관계없는 그런 또 부추를 우리가 먹을 수가 있어요. 자가소병으로. 그래서 오늘 이렇게 꿀팁, 블루베리 사이에 심으면 좋은 것 두 가지, 달래, 이런 달래와 이런 부추 한번 추천드려 봅니다. 늘 멋진 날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 이제 드디어 단풍이 아주 예쁘게 들었습니다.